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파헤쳐 볼 주제는요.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아, 뭐랄까 좀 예상 밖의 행보입니다.
네.
바로 중국의 항일전쟁 승전 팔십 주년 기념행사, 그러니까 전승절이라고 하죠. 여기에 참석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인데요. 음, 늘 예측이 좀 어렵긴 했지만 북한이요. 이번 움직임은 특히 더 주목할 만한 지점들이 많아 보입니다.
그렇죠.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오고 있죠.
네, 오늘 저희는 그 시사위크 기사, 김정은 다자외교의 이례적 참석, 북중러 연대 신호탄, 이 기사를 중심으로 해서요. 이 사건의 배경하고 또 그 함의를 좀 깊숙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네.
김 위원장의 첫 다자외교 무대 데뷔, 이게 뭘 의미할지, 또 최근 좀 삐걱거렸던 북중 관계는 어떻게 될지, 아 그리고 이게 정말 북중러 삼각연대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뭐 신호탄 같은 게 될 수 있을지.
음, 중요한 포인트들이 많습니다.
네, 이 복잡하게 얽힌 국제정세의 실타래, 저희가 한번 같이 풀어보시죠. 핵심만 딱 뽑아서 당신께서 이 흐름을 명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자, 그럼 구체적인 내용부터 좀 확인해 볼까요? 기사를 보니까 김정은 위원장이 구월 삼일 베이징에서 열리는 중국 전승절 기념행사에 참석할 걸로 보인다, 이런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 지난 팔월 이십팔일이었죠. 중국 외교부하고 북한의 조선중앙통신이 거의 동시에 김 위원장의 방중 소식을 발표했어요.
아, 동시에요?
네, 이게 양측이 사전에 조율하고 동시에 발표했다는 점, 이 자체가 이 방문의 어떤 무게감을 좀 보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한국 정부 역시 이 사실을 사전에 인지하고 있었다고 밝혔고요. 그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이 기자간담회에서 관련 질문에 관계기관 통해서 사전에 인지하고 있었다, 이렇게 확인을 해줬습니다.
동시에 발표했다는 점이 상당히 흥미롭네요. 음, 단순한 방문 이상의 의미를 양쪽 다 좀 부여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요. 근데 이 참석이 왜 그렇게 이례적이라고 평가받는 건가요? 그냥 중국에 거는 거? 그 이상으로 특별한 점이 있는 거죠.
아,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이번 방문이 만약 성사된다면요. 김정은 위원장에게는 이천십일 년에 집권한 이후 처음으로 참여하는 다자외교 무대가 되는 거예요.
아, 다자외교?
네, 이전까지는 김 위원장이 뭐 시진핑 주석이나 푸틴 대통령 또 트럼프 전 대통령하고 일 대일로 만나는 정상회담, 그러니까 양자회담 형식만 계속 해왔거든요.
네네.
여러 나라 정상들이 함께 모이는 행사의 모습을 드러내는 건 이번이 처음이라는 겁니다.
아, 그게 결정적인 차이군요. 양자회담은 딱 그 특정 국가하고의 관계에 집중하는 거지만 다자회담은 뭐랄까 국제사회의 일원으로서 참여한다.
이런 상징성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 의미가 상당히 크죠.
그럼 이번 중국 전승절에는 어떤 나라들이 참석하는 걸로 알려졌나요?
중국 측 발표를 보면요. 러시아는 물론이고 베트남, 라오스, 인도네시아 등등에서 총 이십육 개국의 정상급 인사가 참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십육 개국이요? 와, 상당히 규모가 큰 국제행사네요.
네, 큽니다. 아, 참고로 기사에서는 한국 측 대표로는 이재명 대통령 대신에 우원식 국회의장이 참석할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네, 스물여섯 개국 정상급 인사들이 모이는 자리에 김 위원장이 처음으로 나선다. 음, 그것도 중국이라는 무대를 딱 선택했다는 점이 좀 의미심장하게 들립니다.
네, 여러모로 그렇죠.
그런데요, 전문가님, 북한하고 중국, 뭐 전통적인 우방이라고는 하지만 기사를 보면 최근에 양국 관계가 마냥 좋지만은 않았다고 지적하고 있거든요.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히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바로 그 점 때문에 이번 방문이 더욱 눈길을 끄는 겁니다. 특히 작년 유월에요. 북한이 러시아하고 포괄적 전략동반자 협정, 이걸 체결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 이후에 북중 관계에 좀 미묘한 냉기류가 흘렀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러시아하고 급격히 가까워지는 모습, 이게 중국 입장에서는 뭐랄까 썩 유쾌하지만은 않았을 수 있다. 이런 분석이 많았죠.
아, 혈맹이라고 해도 이해관계가 또 다를 수 있으니까.
그렇죠. 오랜 혈맹 관계지만 이해관계가 충돌할 수 있는 지점들이 좀 드러난 거죠.
구체적으로 어떤 사건들이 있었는지 기사에서 언급된 사례들이 좀 있죠.
네, 몇 가지 좀 주목할 만한 그 이상 징후라고 할 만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작년 칠월에 북한의 소위 전승절, 그러니까 한국전쟁 정전협정 기념일 행사에 왕야준 주북 중국 대사가 이례적으로 불참했어요.
아, 정말요? 보통은 참석했을 텐데요?
네, 과거에는 중국 고위급 인사가 꼬박꼬박 참석했던 행사인데 말이죠. 그리고 또 중국 다련시에 설치돼 있던 김일성 주석하고 김정일 국방위원장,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의 발자국 동판 중에서요. 김정은 위원장의 것만 제거되었다는 보도도 있었어요.
김정은 위원장 것만요.
네, 이게 만약 사실이라면 상당히 민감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그런 조치죠.
허, 대사 불참에 발자국 동판 제거라. 이거 정말 상징적인 사건들이네요. 그럼 북한 내부에서도 좀 이런 분위기가 감지됐었나요?
네, 북한 매체의 보도 태도에서도 그 온도차가 좀 느껴졌습니다. 올해 일월에요, 북한 노동신문이 새해에 맞아서 각국 정상들이 보낸 연하장을 보도했는데요.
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연하장은 일면에 사진하고 함께 상당히 비중 있게 실었는데 시진핑 중국 주석의 연하장은 뒷면에 상대적으로 좀 간략하게 처리했어요.
음. 아, 이것도 의도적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이런 편집 방식은 북한 매체 특성상 충분히 의도적인 메시지로 해석될 여지가 있습니다.
들어보니까 정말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양국 관계에 실제로 좀 긴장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좀 껄끄러운 기류 속에서 김 위원장이 왜 하필 지금 이 중국 방문이라는 카드를 꺼내들었을까요?
이 타이밍이 참 절묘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우선 가장 직접적인 이유는 역시 말씀하신 대로 좀 악화된 중국과의 관계를 개선하고 복원하려는 목적, 이게 있겠죠.
일단 관계 개선이군요.
네, 북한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계기로 러시아하고 군사적 경제적 밀착을 강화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전통적인 우방이자 최대 교역국인 중국과의 관계를 계속 이렇게 소원하게 가져갈 수는 없거든요. 특히 전쟁 이후의 국제 질서까지 생각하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러시아 쪽으로 좀 기울었던 무게추를 다시 중국 쪽으로 옮겨서 균형을 맞추려는 시도다, 이런 거군요. 기사에서도 북한이 강대국 사이에서 완충지대로서 이점을 활용해온 전통적인 외교 전략, 이걸 언급하고 있죠.
정확합니다. 그 북한 외교의 오랜 특징 중 하나가 바로 강대국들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면서 자국의 전략적 가치를 극대화하는 거였거든요.
네, 그렇죠.
어느 한쪽에 완전히 종속되기보다는 양쪽 모두와의 관계를 관리하면서 생존 공간하고 협상력을 확보하려는 움직임이죠. 이번 방중도 그런 큰 틀의 전략적인 행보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관계 개선 차원을 넘어서는 좀 더 복잡한 계산이 깔려 있다는 분석도 있지 않습니까? 특히 최근에 미국과의 관계 변화 가능성이 언급되는 이런 상황하고 좀 맞물려서요.
네, 그 점도 매우 중요합니다. 기사에서도 지적하듯이 최근 이재명 대통령하고 트럼프 미국 대통령 정상회담에서 북미 대화 재개 가능성이 조심스럽게 거론됐었죠.
네, 맞아요.
물론 아직 뭐 구체적인 움직임은 없지만 북한 입장에서는 이런 분위기를 놓치려고 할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과의 밀착을 과시하는 것은 나중에 혹시 미국하고 협상 테이블에 앉게 될 경우에 자신들의 뭐랄까 몸값을 높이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어요.
아, 일종의 레버리지군요. 우리 뒤에는 중국이라는 든든한 뒷배가 있다. 뭐 이런 메시지를 미국에 보내는 셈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기사에 인용된 그 우수근 산동대 객좌 교수의 몸값을 높이는 셈이라는 표현이 딱 들어맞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북한은 늘 이런 식으로 주변 강대국들과의 관계를 활용해 왔습니다. 중국과의 관계 개선은 그 자체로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미국을 향한 전략적 메시지 발신이라는 이중 효과를 노린 그런 포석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중국 입장에서 이번 김 위원장의 방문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중국도 뭐 내심 반기고 있을까요? 기사에서는 트럼프 행정부의 대중국 견제 기조 속에서 중국에게도 이게 나쁘지 않은 카드다 이렇게 분석하던데요.
네, 중국 입장에서도 김 위원장의 방중은 여러모로 활용 가치가 높습니다. 첫째로는 트럼프 행정부가 노골적으로 중국 대립에 나서는 상황에서 북한과의 전통적 우호 관계를 과시하는 것, 이게 미국의 압박에 맞서는 모양새를 연출할 수 있죠.
음, 맞대응 차원.
그렇죠. 둘째로는 최근 한미일 삼각공조가 강화되는 흐름 속에서 북중 관계를 다시 다잡음으로써 동북아시아 정세에서 자국의 영향력이 여전히 건재하다, 이걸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미국 주도의 동맹 강화 움직임에 대한 맞대응 성격도 있다는 거군요.
기사에서 박원곤 이화여대 교수가 이천십팔 년 사례를 언급한 것도 비슷한 맥락인가요?
네, 그 박원곤 교수의 분석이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이천십팔 년 삼월에요. 트럼프 당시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하고 북미 정상회담 열겠다 이걸 깜짝 발표했잖아요.
네, 기억납니다.
그러자 시진핑 주석이 불과 며칠 뒤에 김 위원장을 전격적으로 베이징에 초청해서 첫 북중 정상회담을 가졌어요.
아, 그랬었죠.
그게 결국 북미 대화 국면에서 중국이 소외되지 않고 한반도 문제에 대한 자신들의 영향력을 확실히 각인시키려는 의도였던 거죠.
그때 상황하고 지금이 좀 비슷하다고 보는 거군요. 북미 대화 가능성이 슬쩍 나오니까 중국이 다시 한번 김 위원장을 옆에 세워두려는 움직임일 수 있다.
네, 유사한 측면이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번 전승절 행사를 계기로 김 위원장이 베이징을 방문한다면 시진핑 주석으로서는 국제사회에 아, 북한 문제의 핵심 플레이어는 여전히 중국이다. 이런 메시지를 던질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
특히 다자외교 무대라는 점에서 그 효과가 더 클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중국이 동북아 정세의 주도권을 놓치지 않겠다. 이런 의지를 보여주는 행보로 해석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김정은 위원장의 방중이 성사되고 여기에 푸틴 러시아 대통령까지 참석한다면 혹시 북중러 삼 국 정상회담 같은 그런 그림까지 그려볼 수 있을까요? 기사에서도 북중러 연대 강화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 이런 관측을 제기하고 있던데요.
네, 그 가능성 때문에 이번 행사가 더 큰 주목을 받는 것이 사실입니다. 최근 한미일 협력이 강화되는 것에 대한 어떤 맞대응 성격으로 북한, 중국, 러시아가 밀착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이런 시나리오죠.
음...
실제로 전승절 기간 중에 별도로 북중러 삼자회담이 열릴 수도 있다. 이런 조심스러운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이게 성사된다면 이건 동북아시아의 지정학적 구도에 상당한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사건이죠.
하지만 기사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죠. 중국이 과연 그렇게 노골적으로 북한, 러시아하고 한 배를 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한 의문인데요.
바로 그 점이 북중러 연대의 현실적인 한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면요. 국제사회의 강력한 제재를 받고 있는 북한, 그리고 우크라이나 침공 때문에 서방 세계의 아주 광범위한 제재와 비판에 직면한 러시아하고 공개적으로 연대를 과시하는 것, 이건 상당한 부담이거든요.
그렇죠. 부담이 크겠죠.
네, 특히 미국과의 갈등이 첨예한 상황에서 이러한 움직임은 오히려 서방의 대중국 견제를 더욱 강화시키는 빌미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실익보다는 위험 부담이 클 수 있고요.
아, 얻는 것보다 잃을 게 더 많을 수도 있다는 계산이군요.
그럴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중국은 자국의 국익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그런 실리 외교를 추구하잖아요.
네.
북한이나 러시아와의 관계도 물론 중요하지만 미국 및 서방과의 관계 역시 무시할 수 없는 변수죠.
따라서 겉으로는 연대의 모양새를 취하더라도 그 실질적인 협력의 수준이나 범위는 중국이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조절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기사에서 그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이 라디오 인터뷰에서 북중러 삼자회담 가능성에 대해서 높은지는 아직 모르겠다. 일단 지켜봐야 한다. 이렇게 신중론을 편 것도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겉으로 보이는 모습하고 실제 속내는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좀 염두에 둬야겠네요. 결국 북중러 연대가 강화되는 방향으로 갈 수는 있겠지만 그 속도나 강도는 중국의 전략적인 판단에 따라서 조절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게 보는 것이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중국은 한미일 협력 강화에 대응하면서도 동시에 북한 러시아와의 연대가 자국에 가져올 부담과 위험을 최소화하려는 어떤 균형점을 찾으려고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이번 김 위원장의 방중이 성사된다면 그 자체로 북중 관계 개선과 북중러 협력 가능성을 시사하는 중요한 이벤트가 되겠지만 이게 곧바로 확고한 삼각 군사 정치 동맹으로 이어질 거다. 이렇게 단정하기는 아직 좀 이릅니다.
이 복잡하게 얽힌 국제정세의 흐름, 특히 북한을 둘러싼 최근의 움직임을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희는 시사위크 기사를 바탕으로 김정은 위원장의 이례적인 중국 전승절 참석 가능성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봤습니다. 집권 후 첫 다자외교 무대 데뷔라는 그 상징적인 의미부터 시작해서요. 최근 좀 냉각기를 보였던 북중 관계의 변화 가능성, 그리고 그 배경에 놓인 북한과 중국 각자의 복잡한 셈법을 짚어봤습니다.
네, 여러 각도에서 살펴봤죠.
네, 나아가서 이게 북중러 삼자 연대 강화로 이어질 수 있을지 그 가능성과 또 현실적인 한계점까지 다각도로 조망해 보았습니다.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요, 당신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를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북한은 역사적으로 보면 생존을 위해서 강대국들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 외교를 펼쳐왔다는 평가를 받잖아요.
네, 그렇죠. 그게 북한 외교의 특징이죠.
이번 김 위원장의 행보 역시 단순히 북중러라는 어떤 특정 진영에 합류하겠다 이런 선언이라기보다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국제정세 속에서 북한의 전략적인 자율성이나 선택지, 이걸 최대한 확보하려는 아주 고도로 계산된 움직임으로 볼 수는 없을까요?
음, 충분히 가능한 해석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북한은 중국과의 관계 개선을 발판 삼아서 또 다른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과연 북한의 다음 수는 무엇일까요? 앞으로의 미중 관계, 그리고 또 있을지 모를 북미 관계의 향방 속에서 북한이 어떤 포지셔닝을 취할지 계속해서 주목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당신의 지적 호기심을 채워드릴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